아, 안녕하세요. 오픈 채팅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
저희 회사 자금을 회수를 하고 다시 회사로 재입금 처리하시는 외부 경리직을 보신다고, 현장으로 출근을 하셔가지고 현장 퇴근하신다고 보시면 되시고, 고객 소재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 때문에요.
현장 출근이요? 고민 좀 해볼게요.
전철만.
또 장소를 바꿔요?
주민등록증 꼭 확인하시고 이따가 어, 입금할 에이티엠 안내드릴 테니까 전화 끊지 마시고.
보이스피싱범에게 속아 고용된 이십 대 남성 A씨가 오늘 항고 끝에 실형을 확정받았습니다. A씨는 메신저에서 익명 참여가 가능한 이른바 오픈 채팅을 통해 고액 아르바이트에 지원하였다가 범죄에 가담하게 된 것으로.
경찰서죠. 제가 보이스피싱범한테 고용된 것 같아요.
이상함이 느껴지는 지금 멈추지 않으면 당신도 공범입니다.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하실 경우 곧바로 일일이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